오늘은 수지 상현동이고 벽걸이 세대 설치하러 왔습니다. 아, 방마다 또 벽걸이를 다 설치하는 것도 처음 해보네요. 이렇게 해서 설치하고 가스가 하나도 없네요. 이렇게 해서 가스 다 넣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 에어컨 뱅크입니다. 오늘은 여기 오산인데 아는 공장 거래처인데 에어컨 열일곱 대 세척하러 왔습니다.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런 건 빼놓고 하겠습니다. 원래 뭐 그냥 뿌리고 바짝 말리면 상관없는데 혹시나 해서 다 조립 빼겠습니다. 안에 고압 세척기로 싹 세척했습니다. 에바도 깔끔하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 참고로 어떤 분들 이거 약품 막 뿌려대 갖고 뭐 닦으면 좋은 줄 알고 있는데 이거 약품 몸에 안 좋습니다. 이거 소비자도 안 좋으니까 너무 약품 많이 뿌리지 마세요. 깨끗하면 그냥 물로 씻어내세요. 이게 약품 뿌려대 갖고 뺀다고 그냥 무턱대 뿌려두는데 제가 아는 사람 저 암 걸렸습니다. 암 걸렸어. 이거 세척하신 분인데 하여튼 약품 뿌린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아, 이건 엄청 더럽네요. 팬모터도 엄청 더럽고.
이렇게 해서 에바 싹 뜯어내서 닦고 있습니다.